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대학교 LINC+ 사업단에서 다양한 창업 교육에 참여하였고, 현재는 교육 스타트업에 입사한 디자이너 황여경입니다. 네, 저는 KU 스타트업 대회, 그리고 특허 캠프, 이커머스 셀러 교육, 그리고 EX 아카데미 등 다양한 창업 교육에 참가하였습니다. 우연한 계기로 창업 동아리에 들어오게 되면서 관심을 가졌고 상을 타게 되면서 그때부터 조금 더 관심이 많이 생겼고 그 후로부터 이제 여러 사람들을 알게 돼서 더 다양한 활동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1회 KU 경진대회가 가장 생각이 나는데요. 전기과 선배 2명과 그리고 건축과 선배 1명, 디자인 학과인 저를 포함한 4명이서 활동을 하였습니다. 저희 아이템은 BIS 아이템으로 버스에서 인원 파악을 해주는 그런 아이템을 만들었었는데요. 저는 거기서 디자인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대회 날 저희는 상을 받을 수 있을까 하면서 조바심을 가졌는데요. 대상 화면에 저희 이름이 떴을 때의 기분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처음 맡았던 동아리 활동이었기 때문에 부담감도 크고 그리고 기대심도 컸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대상을 받게 되자 저는 창업에 대해서 더 자신감과 그리고 호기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창업 동아리 활동을 더 다양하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커머스 브랜드 런칭 교육은 기존의 프로그램과 다르게 디자인 관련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그 전에는 일반적인 창업 아이템에 대해서만, 기본적인 창업에 대해서만 강의를 들었었는데 브랜드 런칭 교육은 제 디자인을 가지고 폰 케이스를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다양한 굿즈를 만들어 보면서 저의 창업에 대한 꿈을 더 키웠던 것 같습니다. 브랜드 런칭 교육을 맡아주신 대표님은 저희 학과를 나온 선배님이셨는데요. 그래서 저에게 더 와닿기도 했고 그리고 현재 자신의 그 디자인으로 창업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저에게 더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컴퓨터에 그냥 작업만 해놨던 캐릭터 디자인을 가지고 제 굿즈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제 굿즈를 만들면서 저도 이렇게 대표님처럼 창업을 할 수 있겠구나 느꼈습니다. 이커머스 런칭 교육을 듣기 전에는 그냥 막연히 스펙만 쌓아야지 그리고 창업의 경험만 조금 해봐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교육을 듣게 되면서 아, 나중에 나도 이 디자인을 가지고 묵혀두지 않고 창업으로 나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졸업 후에 바로 창업을 하기에는 부담감도 크고 그리고 배울 점이 아직 많다고 생각을 하였고, 직장인의 삶을 먼저 누려봐야 제가 나중에 창업을 해서도 직원들의 그 기분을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우선은 회사원의 삶을 택했습니다. 스타트업의 장점은 다양한 아이디어를 많이 낼 수 있고 그리고 남들보다 다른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에 학교를 재학하면서 현장 실습을 디자인 회사로 다녀왔는데요. 그 디자인 회사에서는 정말 디자인밖에 할 수 없고 정말 고정된 일만 한다고 느꼈습니다. 제 적성과는 맞지만 자유로운 성향을 가진 저에게서는 조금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타트업을 다니면서 다양한 아이디어도 내고 그리고 팀원들과 소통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링크 사업단에서 들었던 교육들이 창업 관련 교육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스타트업에서도 창업을 관련하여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고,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사람들에 대한 적응력도 빨랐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경쟁자들과 다르게 창업에 관해서 많은 경험들을 쌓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도 창업 동아리 활동과 그리고 창업 교육을 들으면서 만났던 사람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 디자인 회사에 가더라도 정말 고정적인 일만 하기 때문에 나중 미래에 제가 퇴직을 한다면은 정말 그 일밖에 하지 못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니고 있는 스타트업에서는 도면 작업도 하고 그리고 일러스트, 웹이나 앱 디자인 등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퇴사를 하더라도 정말 다방면으로 역량을 갖춘 디자이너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캐릭터 디자인이 있는데요. 저는 이 캐릭터를 가지고 이모티콘도 내보고 싶고 그리고 다양한 굿즈도 제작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제가 역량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더 배워서 제 캐릭터를 널리 알 수 있는 창업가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창업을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현재는 제 디자인을 저밖에 보지 못하기 때문에 정말 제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스타트업을 차리게 된다면 팀원들이 제 캐릭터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이든 좋은 말이든 다양한 피드백을 수렴해서 고객의 니즈를 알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 대표가 되고 싶습니다.
저도 우연한 계기로 이렇게 창업 동아리에 들어가게 됐지만 제가 처음에 창업 동아리 들어올 때도 창업의 꿈을 가지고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나중에 꼭 창업을 하고 싶지 않으시더라도 이 교육을 듣는 것만으로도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고 자신의 역량도 키워볼 수 있는 링크플러스 사업단의 교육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창업의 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이 다양한 창업 교육을 통해서 자신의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